자, 도함수의 개형이 될 수 있는 거를 고르라 그랬어. 자, 지금 P가 정점이야, 그치? 그러니까 P가 요 영역 안에 존재하는 정점인데 우리가 이 문제를 풀 때 왜 P를 여기다가 가둬놨을까를 일단은 나중에 고민을 좀 잘 해봐야 돼. 그래서 왜 P가 저기 있는가를 고민을 하면은 얘는 그냥 손 하나 안 돼. 그냥 쑥 보시면서 답이 보기에서 읽혀. 응? 자, 일단 우리가 에프엑스라는 애가 생각을 한번 해봐. 에프엑스는 지금 넓이야, 그치? 넓이인데 P가 정해져 있으면서 요 Q가 여기서부터 이제 반시계 방향을 움직이면서 생기는 삼각형에 대한 넓이란 말이야. 자, 그럼 만약에 P가 이런 정도 있을 때, Q가 이런 정도 있을 때, 이때 생기는 삼각형의 넓이는 요 이동거리 미지수 X에 대한 몇 차 함수야? 일 차 함수지. 그지? 그럼 만약에 Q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삼각형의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요 일 차 함수란 말이야. 그치? 여기까지 돼? 지금 요 P점의 X좌표가 높이죠? 어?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평면에다가 얹어놓으면 한 요 정도 얹어놓을 수 있잖아. 도형을 해석을 하실 때 좀 더 편하게 해석을 하기 위해서, 그치? 응? 자, 근데 요 삼각형의 넓이는 X가 지금 범위가 요 한 변의 길이를 지금 얼마로 줬냐면 일로 줬으니까 전체 길이가 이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X가 지금 선분 A, B 위에 있을 때는 삼각형 넓이가 다 얘지. 아니야?
전체
아, 전체가 일이야? 음. 그럼 X가 지금 영에서 일 사이에 있을 때는 지금 전부 다 저거라고. 그지? 그럼 결국에는 이 에프 프라임 엑스라는 거는 일 차 함수니까 결국 이 새끼에 의해서 그래프 모양이 결정이 될 거야. 어차피 이분의 일은 다 붙잖아. 그치? 삼각형 넓이에. 마찬가지, 만약에 Q점이 요런 데 있다고 생각을 해봐. 요런 데 있게 되면은, 자, 이때 얘가 지나간 부분의 넓이는 얘는 이제 상수함수로 고정인 거고, 그쵸? 어? 얘는 고정인 거고, 요 부분의 넓이가 추가가 된단 말이야. 그지? 자, 그러면 우리의 넓이는, 자, 이분의 일에, 자, 이번엔 밑변의 길이가 뭐가 되냐면, 요 길이가 전체 이동거리에서 일을 뺀 거죠. 얘가 지금 x를 이동했다는 얘기는 여기서부터 요만큼의 길이가 x라는 거잖아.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을 하고, 자, 그 다음에 이때 높이가 되는 거는 뭐가 되냐면 요 P점의 y좌표가 높이가 된다고. 그지?
요거에다가 저기다가 지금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를 더해준 거란 말이야. 근데 이 에이비피의 넓이는 어차피 뭐야? 상수라고. 그지? 응? 그러면 마찬가지 요 범위에서도 요 범위에서도 이때 우리의 도함수는 누구에 의해 영향을 받냐면 얘는 어차피 상수니까 날아갈 거 아니야. 일 차항의 계수 요거에 의해서 영향을 받을 거라고, 그치? 이해돼? 그러면 결국에는 얘가 움직임에 따라서 도함수가 이렇게 되지 않을까? 영부터 일까지는 지금 x 앞에 계수니까 이분의 a죠. 근데 이게 모든 항에 이분의 a는 다 붙을 거란 말이야, 그치? 그럼 결국 A, B, C, D에 비, 비교만 하시면 되고, 그럼 두 번째는 이분의 b가 됐을 때 이렇게 될 거고, 얘가 이제 영에서부터 일 사이, 그 다음에 얘가 일부터 이까지. 그 다음에 만약에 Q가 여기 있게 되면은 이때 생기는 삼각형의 넓이는 요거잖아요, 그쵸? 만약에 Q가 여기 있게 되면은 어차피 이쪽은 상수로 더해질 거야. 요 부분이 추가가 됐을 때 이때 높이 역할을 하는 거는 이 길이지. 그지? 그럼 저 길이가 되니까 저 길이가 얼마야? 일 마이너스 비고. 그러니까 결국은 이 삼각형에서 핵심 포인트만 알아나간다면은 니네가 거기서 상수함수 그냥 읽어버리면 된다고. 일 마이너스 a. 그래. 그 다음엔 일 마이너스 b 이렇게. 그치? 그러면 여기에서 결국에는 이 노란색 영역의 의미가 얘네들의 어떤 위치 판단을, 대소관계를 판단하시오. 뭐 그런 의미란 말이야. 응? 자, 그러면 우리가 도함수 그래프를 그려봐. A하고 B는 확실히 누가 커? B가 크죠, 그쵸? 어? B가 크단 말이야. 그럼 B가 크니까 첫 번째 구간에 뭐 이렇게 상수함수가 있으면 B가 더 큰 구간에 이렇게 있을 거라고. 그치? 자, 그 다음에 A하고 일 마이너스 A는 누가 클까? 일 마이너스 A가 크지? 그지? 그러면은 결국에는 니네가 무슨 판단을 하셔야 되냐면 B가 크냐 일 마이너스 A가 크냐야. 그지? 그럼 B가 크냐 일 마이너스 A가 크냐인데 요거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잖아. 요 직선의 방정식이 이제 기준선이야. 요 직선의 방정식이 뭐야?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란 말이야. 그치? 자, 근데 지금 A, B라는 애가 요거보다 윗동네에 있죠. 얘가 지금 경계 역할을 하는 거라고. 그러면은 요 지점은 얘는 지금 요 선 위에 있는 지점이면 요 값하고 요 값하고 같은 지점이잖아. 근데 요 동네에 있는 애들은 y 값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보다 큰 애들이란 말이야. 그치? 이해돼? 봐봐. x가 지금 a라는 애가 들어왔어. 여기가 a야. 그럼 요 점의 좌표는 지금 일 마이너스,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란 말이야. 근데 얘보다 위에 있는 얘는 b라는 애는 얘보다 큰 수지. 즉 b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일보다 큰 수라고. 이해돼? 그래서 b가 크냐 일 마이너스 a가 크냐에 대해서 누가 크단 얘기야? b가 크단 얘기라고. 그럼 일 마이너스 a가 이렇게 있을 거고. 그치? 근데 일 마이너스 a랑 a랑은 당연히 누가 커? 일 마이너스 a가 크죠? 요 기준선보다 더 왼쪽에 있으니까, 그치? 되시죠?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b랑 일 마이너스 a도 마찬가지지. 일 마이너스 b랑 일 마이너스 a는 누가 커? 일 마이너스 a가 크겠죠, 그쵸? 그래서 얘가 얘네들 사이의 대소관계를 우리가 거기서 그냥 불연속 그래프 읽어주시면 된다고. 그치? 어차피 넓이가 A, B, C, D에 관한 A, B에 대한 일 차식밖에 안 나온단 말이야. 그럼 그거의 도함수는 X 앞에 계수만 읽어주면 되잖아. 그치? 결국 A, B, C, D 대소 판단이야. 응? 자, 그 다음에 넘어가셔서 삼백육십오 번 가봐.